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학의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오랜만에 목소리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목소리가 별로 안 예뻐서 가능하면 목소리로 인사를 안 드리는데 또 오늘은 여러 가지 설명할 것이 있어서 또 부득이하게 목소리로 인사를 드립니다. 추운데 모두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나요? 어, 특히 겨울이 되면 어, 요즘처럼 한파에는 화초들을, 화초 가꾸시는 분들이 참 애를 먹죠. 많이 가꾸면 다 안으로 들일 수도 없고, 음, 그나마 베란다가 좀 따뜻한 지역에는 어, 그런 대로 베란다에 두면 되는데, 어, 중부지방 이런 데는 베란다에도 얼기 때문에 화초들이 겨울을 나기가 힘들 거예요. 저도 이제 아파트 생활을 하다가 주택으로 이사 와서, 어, 특히 원래 첫 해인데 많이 춥네요. 그래서 이제, 어, 작은 방으로 이렇게 들여다 놓고, 어, 좀 시원하게 기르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비교적 다 잘 자라고 있어요. 이거는, 어, 너무 잎이 싱그럽죠. 히카스 움베르타. 그리고 이제 이거는 테이블 야자인데, 어, 키가 많이 커서 뭐 테이블 위에만 있을 수가 없이 이렇게 많이 컸어요. 많이 컸고 지금 꽃이 맺혔어요. 이렇게 보면은, 어, 꽃 피려고 이렇게 꽃이 맺혔고요. 그리고 여기는 자그마한 테이블 야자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알로카시아. 알로카시아가, 어, 한 뿌리는 텃밭에 두었는데 너무 커서 못 캐고 그냥 두었는데 보니까 잎이 얼었더라고요. 근데 제발 좀 뿌리만 안 얼면 내년에 다시 올라와서 오히려 뿌리가 크기 때문에 내년에는 더 튼실하게 자라주지 않을까 싶은데, 어, 이번 추위를 잘 넘겨야 될 텐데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커피난입니다. 어, 커피난도 식물도 마찬가지로 음, 내리사랑이랍니다. 그 커피처럼 생긴 그 난들이 자기를 희생해서, 어, 영양분을 위로 올려서, 어, 밑에 제일 밑에, 어, 아이들은 이렇게 누리끼리 하면서 옆에 새순들이 올라오고 있답니다. 참 식물들도 신기하죠. 사람하고 똑같이, 음, 자기가 희생해서 그 자기 자식들에게 이렇게 영양을 보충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여인초인데요. 어, 대부분 시중에 파는 거는 여인초, 극락조 이렇게 팔거든요. 근데 극락조라는 것은 따로 있어요. 이보다도 좀 딱딱, 잎이 좀 딱딱하면서 약간 좀, 음, 끝이 약간 뾰족하면서 그런 거 있어요. 주로 어, 관공서나 이런 데 가면 그런 거 있는데 요즘은 조화로 많이 갖다 놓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시중에 팔 때는 극락조 여인초라고 파는데 여인초입니다. 여인초인데, 어, 요것도 이사 오면서 마당에다가 좀 두었더니 잎이 타서 회복이 잘 안 됩니다. 안 되고, 어, 화분갈이를 하면서 이제 막 오래된 뿌리를 끊었더니 이제 잘 안 되다가 요즘에 와서 이제 이렇게 조금 또 회복이 되고 있는데요. 좀 시간이 지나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거는 네오마리카 그라실리스인데요. 얘는 웬만한 날씨에서, 날씨에는 월동이 돼요. 요, 요 아이는 썬로즈란 아이인데 요 아이도 웬만한 날씨에는 월동이 되는데, 어, 원래처럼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영하 한 십 도 가까이 내려가면은 남쪽 지방이라도 이 아이들, 아이들은 월동이 안 되고 동사할 가능성이 높아서, 음, 밭에 있는 거는 두고 일부만 이렇게 떼어다가, 어, 뭐랄까 내년에 다시 심어서 그 종족 번식을 위해서, 어, 이렇게 한 뿌리씩 심어 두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음, 크라슐라 돈나무, 돈나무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다가 지금 아, 전번에 첫 추위부터 안으로 들여 놓았거든요. 조금 녹색이 됐는데 원래는 단풍이 들어서 굉장히 예뻤어요. 그리고, 음, 이거는 싱고니움, 또 이거는 레드콩고, 긴기아난, 이거는 황금 관음죽. 뭐 여기 또 몇 가지 있어요. 이거는, 이거는 히카스 엄브레타인데 작년에 가지 꺾어서 삽목한 아이인데 여러 번 했는데 겨우 하나 성공했거든요. 뿌리는 잘 내리는데 화분에 심고 난 다음부터 얘들이 조금 까다롭더라고요. 어, 일단 하나가 번식이 되었기 때문에 또 얘들이 자라면 또 번식하고, 원래 저 엄마 또 히카스 엄브레타가 보면, 어, 이렇게 가지가 또 많이 크기 때문에 얘를 또, 음, 봄 되면은 잘라서 뿌리 내려서 번식시키면 또 시-, 어, 번식이 되거든요. 이 히-, 히카스 움베라타는 니코틴 제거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공기 탱크를 할 정도로 공기를 많이 뿜어낸 아이이기 때문에, 어, 담배를 좀 피우시는 분들은, 어, 곁에 두고 키우면 좋습니다. 그리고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예쁘고요. 어, 그리고 요거는 몬스테라죠. 몬스테라가 알보는 한 뿌리에 오백만 원씩 이런, 이렇게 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잎장 하나에 삼십만 원씩. 근데 저는 아직까지, 어, 뭐 식테크 할 정도로 시간 여유가 없어서 식테크를 몇 번 시도를 해보기는 해, 했거든요. 어, 판매하고 이런 데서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냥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일반 몬스테라입니다. 그래 비싼 건 아니고요. 이 몬스테라는 여기 왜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느냐 하면은 얘들이 열대지방에서 나무 밑에서 자라는 식물이에요. 음, 얘들 잎이 넓적하기 때문에 얘들 밑에는 다른 식물이 커 올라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다른 식물이 이렇게 사이로 타고 올라가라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식물들이 어떻게 보면 참 지혜롭죠.
음, 그리고 요거는 굉장히 컸어요. 아파트에서 어, 벽면을 다 차지할 정도로 컸는데 이사 오면서 남 다 주고 그냥 한 뿌리 갖고 와서 이렇게 다시 번식을 시켰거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요 아이예요. 희귀식물이거든요. 알로카시아 산소토마라고 희귀식물인데 제가 시험삼아 길렀는데 요 아이를 지금 보여드립니다. 왜 그러냐 하면 어, 전번에 지난번에 이거 산소토마 키운 영상을 올렸거든요. 올렸는데 어떤 분이 댓글을 그렇게 달아놓으셨어요. 아, 자기는 벌써 죽고 없는데 이거 아직까지 잘 자라고 있나요? 이렇게 에, 댓글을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답글은 써드리긴 했어요. 아직 살아는 있는데 좀 그렇게 활발하지는 못하다 이렇게 했는데 어, 그래도 여름에는 또 나름대로 잘 크더라고요. 어, 그늘에 두니까. 근데 겨울이 되면서 이렇게 지금 약해졌어요. 약해졌는데 이렇게 만져보면은 약한 것 치고는 좀 단단하긴 해요. 하는데 이제 어쨌든 겨울만 잘 넘기면, 원래는 봄이 얕잖아요. 일월 달에 설이니까 설식을 하면 뭐 곧 봄이 올 테고, 또 특히 이곳은 남쪽이니까 봄이 빨리 오는데 어, 한 달만 잘 견뎌주면 될 것 같은데 요 뿌리 쪽은 좀 단단하긴 한데 조금 이것 보세요. 너무 약하죠. 연약하죠. 가늘이고 어, 안타까운데 어, 그리고 아이를 오늘 보여주기 위해서 어, 궁금하신 분들이 계셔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오랜만에 찍었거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저희 집 있는 화초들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저쪽에 뭐 거실에도 화초들이 있어요. 다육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은 이제 이 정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날씨가 뭐 이제 이번 주 지나면은 좀 따뜻해지겠죠. 곧 또 서리고 하니까 아, 그러면 식물들도 이제 활발하게 잘 자랄 텐데 음, 오늘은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